자, 반갑습니다. 나우경제 주식대장입니다. 자, 이십일 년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자, 벌써 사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자, 회원님들 일교차가 심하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금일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아침 출발 증시 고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해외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자, 영국은 보합이었고요. 독일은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미국은 다우와 나스닥이 다 올랐죠. 국제유가는 인도와 일본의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에도 미국과 유럽 경제지표 호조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칠십일 달러로 전일 대비 플러스 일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미국 다우지수는 삼만 사천사십삼 점 사구 포인트로 전일 대비 영 점 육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만 사천십육 점 팔공팔 포인트로 전일 대비 플러스 일 점 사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사천백팔십 점 일칠 포인트로 전일 대비 플러스 일 점 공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는 경제지표 개선 등에 의해서 상승했고요. 바이든은 자본이득세 인상안 시동을 걸었죠. 그래서 과세 방법도 현재 조정하고 있다고 현재 발표했습니다. 구리는 구 년 만에 최고치로 바이든 인프라 등의 탄력을 현재 주고 있고요. 현재 인도에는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일일 삼십만 명 발생해서 인도에 긴급 지원 준비를 현재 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내 기업 주요 뉴스 현황입니다. 먼저 삼성물산은 미 텍사스에 태양광 발전소를 현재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고요. 반도체 증설 공장 관련해서 연관성에 대해서 현재 주목하고 있다고 뉴스 기사를 실었습니다. 일 점 사조 달러 시장 하늘길 속도내는 현대차, 한화와 UAM 경쟁이 현재 격, 격화되고 있다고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기사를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이 한국형 도심항공교통이죠. UAM. 자, 기술과 인프라스트럭처 협력을 위한 현대자동차그룹, 엘아이지 넥스원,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저 간 삼자 동맹 체결이 현재 초 있게 들어갔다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토의를 계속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산업에 대해서 현재 관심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기업 회생 절차 돌입한 쌍용차 임원 삼십 퍼센트 감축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대란, 그게 끝이 아니었다. 현재 지금 자동차 업계에서도 천연고무가 현재 지금 대란이 일어났다는 그런 기사가 있고요. HMM 유럽 노선의 임시 선박을 추가 투입하고 현재 중소기업에 물류를 지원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끝모를 화물 대란, 배 없어 수출을 포기했다라는 현재 기사들이 계속 나와 있죠. 이것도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 현재 백신발 경기 회복에 수요가 폭증하고 현재 기업들이 비명을 지른다는 현재 나와 있습니다. 컨테이너 운임지수 이달만 해도 십육 퍼센트가 급등했고 최고치를 경신했고, 뿐만 아니라 기업들도 웃돈을 줘도 물건을 못 보내서 계약 파기가 현재 지금 속출하고 있다는 현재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해상 운임이 당초에는 사천 달러에서 일만 달러까지 현재 급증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납기를 못 맞춰서 계약이 취소되고 바이어의 거래 관계도 끊어지게 됐다고 현재 이런 내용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현재 지금 화물 대란이 수개월째 이어지면서 국내 수출 기업들이 선박 부족으로 수출을 못하는 초유의 사상이 현재 지금 들어갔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내년 아이티 인력 일 점 오만 명 부족. 현재도 에이아이 인재 관련해서 몸값이 천정부지로 현재 올라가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라벨 없애니 매출 팔십 퍼센트 폭증, 씨유죠. 씨유 친환경 실험에서 통했다는 또 그런 기사가 나와 있죠. 이거, 이 기사도 한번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엠지세대 친환경 소비 정, 정조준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자체 브랜드 생수에 이 미네랄 워터 비닐 제거한 후에 날개 돋친 듯이 현재 팔려나가고 있다랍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친환경 용기에 적용 제품도 현재 인기가 지금 많다는 이제 그런 기사죠. 그래서 현재 지금 국내 일 위 편의점 업계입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이죠. 어, 씨유죠. 씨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지금 라벨만 없었더니 소비가 왕창 늘어났다는 현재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바이오가 새 먹거리. 자, 롯데부터 오리온까지 계속해서 이 바이오 사업에 현재 진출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화이자 이천만 명분 추가 계약을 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그러나 일종의 현재 이 깜깜 무소식이랍니다. 자, 정부가 화이자로부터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이천만 명분이죠. 어, 추가 계약을 체결했대요. 이번 계약으로 정부는 화이자를 포함해서 모든 백신의 형, 총 일억 구천이백만 회분이죠. 약 구천구백만 분을 확보했다고 했는데 현재 물량은 확보가 된 것처럼 보이나 언제 들어올지를 현재 정확하게 모르는 거죠. 그래서 다른 계약은 현재 많이 됐다, 됐다고 현재 지금 계속 발표는 현재 되고 있습니다. 작년 코로나의 관광 레저 소비 지출 이십이 퍼센트 감소하고 여행업은 팔십사 퍼센트 감소했다는 현재 기사가 나와 있고요. 자, 공매도에 현재 지금 오월 삼일부터 시작되는데 여기에 롯데관광, 한진칼, 두산 인프라들이 지금 현재 지금 덜덜 떨고 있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중복 청약 마지막 대어죠. SK 아이이티 이십팔 일 이십구 일 날 현재 지금 출격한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코로나 재확산의 무상증자 효과 씨젠 이번 이달만 해도 육십오 퍼센트가 현재 급등했다고 합니다.
자, 마스크를 썼지만 어, 현재 작년 화장품 수출은 사상 최대, 최대였다는 기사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비투 어, 사상 첫 이십삼 조를 돌파해서 삼성전자와 씨젠을 현재 대거 사들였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주요 공시사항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천사백팔십이억 규모의 가스 운반선 두 척 공사를 수주했다가 계약이 해지했다는 어, 공시를 발표했고요. 하나금융지주는 하나금융투자에 오천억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와 함께 롯데지주는 바이오 사업 진출에 검토 중은 있으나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이 없다고 현재 답변했습니다. 동아에스티는 만성 판상 건선치료제인 디엠비 삼일일오 조지아 어, 바이오마파스 제삼 상 임상 실험계획 승인을 현재 신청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유진테크는 백삼십억 규모의 반도체 장비 공급 계약을 현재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이화공영도 육백이십삼억 규모의 제조공장 신축공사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자회사 현대삼호중공업이 천오백삼십일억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대우건설도 이천육백삼십칠억 규모의 수원 팔달 백십오 다시 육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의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해성옵틱스는 삼백십삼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즈미디어는 이십억 규모의 컴팩트 카메라 모듈 검사 장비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고요. 한화 에스비 아이스팩은 현저한 시황 변동 관련해서 특이사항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뷰노는 이억 규모의 의료용 음성인식 솔루션 및 서버에 대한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제이티는 삼성전자와 사십이억 규모의 반도체 테스터 handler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자회사인 우리은행이 사천억 규모의 삼각형 조건부 자본증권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형지 아이엔씨도 이 시설자금 및 운영자금, 채무 상환자금을 위해서 백오십억 규모의 공모 신주권 부사채 비더블유죠. 비더블유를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소리바다는 현저한 시황 변동, 현재 계속 주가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와 관련해서 특이 정보 없음을 답변했고요. 오가닉 코스메틱도 오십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오늘의 테마 분석입니다. 먼저 대선 테마입니다. 대권 몸풀기에 들어간 정세균, 봉하마을 찾아 노무현 미완성의 꿈을 현재 완성하겠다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 자, 정세균과 관련된 주식 수산중공업, 유시민과 관련된 주식 보해양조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테마, 폐기물 관련 주식입니다. 자, 꼬여가는 수도권 매립지 찾기, 이천이십오 년 쓰레기 대란 조마조마하는 현재 이런 기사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관련된 주식 와이엔텍, 인선이엔티, 케이지이티에스, 그다음에 코엔텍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컨텐츠에 관련해서 한국 시장 놓고 오티티 경쟁 치열, 드라마 제작사 웃는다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주식들 스튜디오 드래곤, 초록뱀, 팬 엔터테인먼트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해상 운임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해상 운임의 고공행진이 장기화할 가능성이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주식 HMM, 대한해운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무원들 회식 일주일간 금지됐죠. 또한 민간인은 재택근무를 계속 적극 권고한다는 기사들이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주식 알서포트, 이씨에스, 링네트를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식 투자 명언입니다. 열여덟 번째죠. 자, 너도 나도 주식 이야기하면 상투다. 또 왕초보 아줌마들이 모여들면 상투다. 이 무슨 얘기냐? 좋은 주식이라고 계속 얘기하면 이미 그 주식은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또 아줌마들이 모여서 이 주식 올라갈 거야, 이 주식 좋은 주식이라고 하면 이미 벌써 올라서 다른 사람들이 빠져나와서 그들의 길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기 때문에 너도 나도 주식 이야기할 때 그때 그 주식은 상투다는 거를 여기에 남겨놓은 겁니다. 자, 금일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방송을 했는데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성공 투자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